1970년대 시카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던 친절한 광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면 뒤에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끔찍한 진실이 숨어 있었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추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존 웨인 게이시. 그는 성공한 사업가이자 지역사회에 존경받는 리더였습니다. 누구도 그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민주당 지역위원이었고 이웃들과 어울려 파티를 즐기는 지극히 평범하고 사교적인 사람이었으니까요. 심지어 그는 어린이 병동을 찾아가 아픈 아이들을 위로하며 광대 포고라는 이름으로 봉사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광대는 살인 저질러도 안 걸려. 그가 농담처럼 던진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집은 언제나 사람들로 붐볐지만 밤이 되면 그곳은 전혀 다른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끔찍한 비밀을 품은 요새처럼 말이죠. 게이시의 주변에는 항상 젊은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그는 일자리를 미끼로 소년들을 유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년들은 하나둘씩 사라졌지만 경찰은 단순한 가출로 치부했습니다. 게이시의 사회적 지위가 그를 보호막처럼 감싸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는 두꺼운 벽을 뚫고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웃들은 그저 그가 공사를 한다고만 생각했죠. 완벽해 보였던 그의 이중생활. 그 균열은 아주 사소한 곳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978년 12월, 15살 소년 로버트 피스트가 어머니의 생일 파티를 앞두고 약국 아르바이트 도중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로버트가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눈 사람은 다름 아닌 리모델링 공사건으로 약국을 찾았던 존 웨인 게이시였습니다. 경찰은 드디어 게이시를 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게이시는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라며 경찰을 조롱했죠. 형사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4시간 감시 체제에 돌입했고 게이시의 일거수일투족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게이시는 경찰들을 따돌리며 술래잡기를 즐겼습니다. 심지어 미행하는 형사에게 식사를 대접하려는 여유까지 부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집 안에서 풍겨나오는 악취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하수구 문제라고 둘러댔지만 냄새는 썩어가는 진실 그 자체였습니다. 형사들은 그 냄새가 무엇인지 직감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오물이 아닌 죽음의 냄새였습니다.
영장을 발부받은 경찰이 집을 수색하기 시작했을 때 게이시는 여전히 태연하게 벽난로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집안 곳곳에서 소년들의 물건이 발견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반지, 신분증, 그리고 옷가지들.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눈길이 향한 곳은 바로 집 아래, 어둡고 습한 크롤 스페이스, 즉 지하실이었습니다. 좁은 틈 사이로 비춰진 손전등 불빛 끝에 인간의 뼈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드러났습니다. 그곳은 지옥이었습니다. 좁은 공간에 겹겹이 쌓인 시신들, 게이시의 집 전체가 거대한 무덤이었던 것입니다. 시신을 수습하는 과정은 처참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작업하던 경찰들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총 29구, 집 안에서만 발견된 시신의 수입니다. 나머지는 인근 강가에 유기되었습니다. 이 모든 끔찍한 발견 앞에서도 게이시는 놀랍도록 차분했습니다. 마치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말이죠. 뉴스는 폭발했습니다. 광대 살인마의 실체에 전 미국이 경악했고 이웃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재판장에 선 게이시, 그는 자신의 범죄를 정신이상의 탓으로 돌리며 법망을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그는 자아가 분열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건 자신이 아니라 내면의 나쁜 재기였다고 말이죠. 하지만 검찰은 그가 얼마나 치밀하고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는지 낱낱이 밝혀냈습니다. 그는 피해자들에게 수감 마술을 보여주겠다며 안심시킨 뒤 꼼짝 못하게 만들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로프 트릭이라는 고문 기술. 그것은 우발적인 살인이 아닌 고통을 즐기기 위한 명백한 계획이었습니다. 생존자의 증언은 법정을 침묵에 빠뜨렸습니다. 게이시의 눈에는 일말의 죄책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배심원들은 그가 정신병자가 아니라 순수한 악 그 자체라고 판단했습니다. 1980년 3월 법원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33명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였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으로 가는 길, 그는 여전히 자신이 피해자인 양 굴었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그는 뻔뻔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 주제는 다름 아닌 자신이 연기했던 광대였습니다. 그의 그림은 밖에서 고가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 유가족들에게는 또 한 번의 끔찍한 고통이었죠. 그는 끝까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인터뷰에서도 자신을 비난하는 세상을 비웃었습니다. 사형 집행일이 다가올수록 그는 말이 많아졌지만 미안하다는 말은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1994년 5월 10일 악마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그는 마지막 식사로 새우튀김, 치킨, 딸기를 주문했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욕망에 충실했죠. 사형 집행실로 들어가는 그의 마지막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Kiss my ass.
주사 바늘이 들어가고 33명의 목숨을 앗아간 살인마의 심장은 마침내 멈췄습니다. 그의 뇌는 과학자들에게 기증되었습니다. 그들은 괴물의 뇌에서 어떤 이상 징후를 찾고 싶어 했죠. 하지만 결과는 정상. 그는 뇌에 문제가 있는 환자가 아니라 그저 사악한 인간이었습니다. 게이시의 집은 철거되었습니다. 그 끔찍한 역사를 지우기 위해 땅은 평평하게 밀렸습니다. 지금 그곳에는 새로운 집이 지어졌고 새로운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직도 신원이 발견되지 않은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하나둘씩 이름을 되찾고 있죠. 2011년 DNA 대조를 통해 오랫동안 신원 미상이었던 소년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유가족들에게는 늦었지만 너무나도 간절했던 위로였습니다. 존 웨인 게이시. 그는 우리에게 무서운 교훈을 남겼습니다. 악마는 뿔을 달고 있지 않다는 것, 오히려 가장 친절한 이웃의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을요. 우리는 타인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당신이 매일 인사하는 그 이웃은 정말 당신이 아는 사람일까요? 광대의 웃음 뒤에 숨겨진 차가운 칼날. 그것은 언제나 우리의 방심을 노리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들의 이름은 살인마의 이름보다 더 오래 기억되어야 합니다. 33명의 소년들. 그들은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형제였으며 미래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세요. 진실은 언제나 보이는 것 너머 깊은 곳에 숨어 있으니까요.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